성주읍 예산리에 자리한 성주농협의 새로운 종합청사가 운영한 지 2개월이 지나 3월 15일 준공식을 가졌습니다. 준공식에는 성주농협 이해간 조합장, 농협중앙회 강호동 회장 및 임직원 지역 인사 등 지역 주민들이 참석하여 새로운 시작을 축하했습니다.
오늘 종합청사 준공식은 그동안 성주농협 조합원 모두의 숙원사업이며 염원이 모여 이루어진 결과라 할 수 있습니다. 이 자리는 끝이 아닌 시작을 알리는 신호타임이며 이 자리에 모이신 조합원들과 고객 여러분들께 무한봉사를 실천하는 약속의 장입니다. 우리 농협이 지역의 리더로 성장하기 위해서는 이 자리에 모이신 우리 조합원들과 임직원이 한뜻이 되고 하나가 되어 조직 여러분이 고객 여러분들의 사랑이 깃들 때 비로소 달성될 수 있는 목표인 것입니다. 조합원들의 소리를 더 귀담아 듣고 조합원 실익증진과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농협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본 청사 준공은 아마 우리 여기 계시는 우리 조합원 여러분과 고객 여러분께 농협의 역할을 다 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에서 저는 50년 집행년의 어떤 그런 마음으로 이 어떤 종합청사를 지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께서 이 청사를 많이 이용해 주시고 함께 할 때 이 청사 준공의 본연의 목적과 함께 부합한다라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 조합원 여러분들의 성주농협 사랑 따뜻하게 좀 안아주시고, 또 우리 성주농협은 우리 조합원 여러분들의 그런 사랑을 좀 더 베풀어서 조합원 여러분들의 아픔을 함께 나눌 수 있는 그런 성주농협으로 거듭나기를 기대해 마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성주 농협의 종합청사 준공을 축하드리고, 이렇게 우리 성주부가 새로운 모습, 새로운 희망으로 새롭게 발전할 수 있게 되어서 전 조합원들과 함께 다시 한번 축하를 드립니다.
어렵게 첫 삽을 뗀 만큼 앞으로도 성주군 대표하고 또 전국적으로 대표하는 그런 성주군 농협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늘 우리 의회에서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성주 농업의 발전과 우리 성주 농협 조합원들의 권익 보호 또 복리 정진에 특히 힘을 많이 써주셔서 전국에서 최고가는 우리 농협으로 성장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이 건물은 총 95억 8,200만 원이라는 거액의 사업비가 투입되어 2022년 10월에 기공식부터 시작해 약 1년여에 걸친 공사 끝에 연면적 3,590제곱미터의 현대적인 모습으로 탄생했습니다.
이 종합청사의 개관은 단순히 건물의 완성을 넘어서 성주 지역 농업의 발전과 지역 경제의 활성화에 큰 기여를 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최신 설계와 시설을 자랑하는 이 건물은 농협이 다양한 업무를 더욱 효율적으로 수행하고 지역 농민들에게 개선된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 중점을 둘 예정입니다. 새로운 종합청사는 농업 관련 서비스 제공은 물론 방문객 및 직원의 편의를 고려하여 층별로 기반 시설을 달리 구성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성주농협은 지역 사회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성주 지역의 발전에 더욱 기여하고자 합니다. 이번 준공식은 성주농협이 지역사회와 함께 더욱 성장하고 발전해 나가는 새로운 출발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성주농협은 앞으로도 지속 가능한 농업 발전과 지역 경제의 활성화를 위해 끊임없는 노력을 이어나갈 예정입니다. 국제i저널 임가영입니다.